자, 이번에는 리엔더 테이블을 이용해서 full spine 전체를 스트레칭 시켜주고 또 mobilization 시켜주는 그 테크닉을 함께 한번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우선 환자는 prone position을 놓습니다. 앞에서 우리 살펴본 바와 같이 환자 세팅은 그대로 똑같이 해놓으신 상태에서 headpiece는 한 20도 정도 아래로, 팔은 약간 flexion 된 상태에서 잡고 thoracic piece를 다운 시켜 놓으신 상태에서 시작을 합니다. 속도는 환자에 따라 가지고 1, 2, 3, 4, 5단계까지 있습니다. 5단계 제일 빠르죠. 3이 제일 적정하고요. 좀 환자가 연령층이 있거나 어리거나 골다공증이 조금 있거나 좀 약한 환자는 속도를 느리게 하는 게 좋습니다. 일단 3이 가장 중간으로 생각하시고 하시는 게 가장 적정합니다. 자, 이제 속도를 3으로 해놓고 제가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스트레칭부터 먼저 시작해 보겠습니다. Full spine 스트레칭인데요. 여기 왜 중요하냐? 우리 spine이 가장 중요한 거는 뭡니까? Mobility예요, mobility. 그 joint가 alignment가 맞더라도 joint에 mobility가 없으면은 그게 문제가 subluxation 있는 것보다 더 심각한 수도 있다. 그걸 염두에 두시고, 특히 척추측만증 같은 환자 같은 경우 어때요? Spine의 mobility가 가장 일 목표가 될 수가 있습니다. 자, 일단 spine 전체 mobility, 스트레칭, muscle 스트레칭 전체 다 해당되는 거니까 굉장히 좋은 1단계 치료 방법이 되겠습니다. 자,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테이블 움직일 때 어떻게 하라고요? 환자 손에 먼저 딱 손을 얹고 contact 하세요. 하시고, 자, 테이블 움직입니다. 약간 흔들어 주시고 테이블을 이제 밟아주시면 테이블에 환자가 전혀 동요 없이 근육의 contraction 없이 작동합니다. 자, 제1차적으로 어떻게 해요? 손을 sacrum 갖다 대시고, 그 다음에 손을 웹을 base of occiput에 대세요. 대시고 테이블이 내려갈 때에 저는 양쪽으로 쭉 벌려줍니다. 그죠? Sacrum을 아래 밑으로, occiput을 머리 쪽하고 바닥 쪽으로 이렇게. 그러니까 cervical부터 lumbar, SI joint까지 전체적으로 mobilization을 다 주는 거죠. 오케이. 이렇게 계속 몇 번 반복적으로 줍니다. 전체 full spine에 스트레칭이 되고 muscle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때는 모두 back muscle이 스트레칭 되는 상태입니다. 자, 이제는 어떻게 해요? 대각선으로 갑니다. Sacrum은 그대로 잡고 계시고 여기는 thoracic part에 어떻게 해요? 왼쪽 대각선 놓고 갑니다. 오케이. 자, 이제 조금 더 traction이 더 가해지게 되겠죠. 그 다음에 이쪽에 되겠습니다. Thoracic part에 rib도 좋고 TP도 좋고 좋습니다. 그죠? 이렇게 손만 좌우측으로 thoracic에 왔다 갔다 하고, 이번에는 sacrum 그대로 놔두시고 scapula를 이렇게 traction 해줍니다.
횟수는 환자에 따라서 적절하게 5회도 좋고 10회도 좋고, 예, 아니면 20회, 아니면 30초 다 좋습니다. 자, 이번에는 반대편 scapula. 오케이, scapula mobilization 되는 거겠죠? 오케이. 자, 이번에는 완전 대각선으로 가겠습니다. 완전 대각선에 innominate bone을 잡고 반대편 thoracic을 해주는 거죠. 완전 대각선이 되는 겁니다. 그죠? 오케이, 쭉 이렇게 테이블이 내려갈 때에 따라서 저희들은 이렇게 스트레칭이 들어가고, 올라올 때 이완, 내려갈 때 같이 오른손 머리 쪽 손은 머리 쪽으로, 발 쪽 손은 발 쪽으로. 오케이, 이렇게 몇 번 쭉 해주십니다. 팔로 밀면 힘들어서 안 돼요. 체중을 실으셔야 됩니다. 체중을 실으셔가지고 이렇게 따라갈 때 가고. 자, 이번에는 또 어떻게 해요? 완전 손을 또 바꾸십니다. 왼쪽 innominate bone하고 오른쪽에 어디에요? Thoracic 전체. 그러니까 rib도 좋고 TP부터 해가 전반적으로 전체를 contact하시고 테이블에 내려갈 때 같이 또 이렇게 스트레칭을 해줍니다. 오케이. 자, 이렇게 하시고 난 다음에 이제는 어떻게 할까요? 이제는 국소적으로 분절별로 모빌리티를 줍니다. Cervical은 사실 그 분절별 모빌리티 주기가 굉장히 힘들어요. 그래서 어디에요? 양쪽 손바닥으로 어디에? Base of occiput을 잡고 테이블이 내려갈 때 저는 어떻게 해요? 머리 쪽으로 밀지 마시고 그냥 고정만 시키시면 돼요. 이렇게 고정만 이렇게 시켜주시면은 요건 어떻게 해요? Cervical만 전체적으로 traction이 가능하겠죠. 오케이. 이때 중요한 거는 뭡니까? 양쪽 손에 힘이 균등하게 들어가야 된다. 오케이. 요거 하나. 그리고 얼굴이 약간 extension 상태가 안 되면은 이래 되면 눈이 굉장히 많이 돌려요. 물론 목 커브도 줄어들게 되겠지만은 얼굴 눈이 눌리면 또 안 되니까 반드시 머리는 어떻게 해요? 약간 extension 상태. 오케이. 됐죠. 그렇게 해주시고. 자, 그 다음에 T1부터는 어떻게 합니까? T1부터는 양쪽 엄지손가락으로 TP를 잡고 내려갈 때 저항, 위로 일부러 힘을 좀 올리실 필요 없습니다. T2, 그 다음에 T3. 특히 만약에 분절에 fixation 있을 때는 굉장히 좋겠죠. T4, T5. 만약 T5가 만약 fixation이 있다 그럼 T5에 TP 갖다 대고 계속 이렇게 몇 번 더 하시는 거죠. 오케이. 이렇게도 하셔도 됩니다. 어떻게 해요? 극돌기. 극돌기를 잡고 내려갈 때 저항, 올라올 때 이완, 내려갈 때 저항, 올라올 때 이완, 내려갈 때 저항. 근데 이제 극돌기를 잡으면 잘못하면 어떻게 돼요? 바닥으로 눌러가지고 extension 시킬 수도 있으니까 극돌기는 잡을 때 조금 유념해서 하시고, TP는 그죠? 엄지손가락으로 조절이 가능하니까, 분절마다 조절이 가능하니까 TP를 쓰시고, lumbar는 TP를 잡지 마시고 어떻게 해요? Mammillary process를 잡으시고. 자, spine은 이렇게 해서 다 시작합니다. 이렇게 해서 하시고, 그 다음에는 뭐가 남았습니까? Pelvis가 남았죠? Pelvis는 어떻게 해요? PSI에서 잡으세요. PS를 IS를 잡으시고 어떻게 해요? 내려갈 때 누르시고 올라올 때 이완, 내려갈 때 누르시고 올라올 때 이완. 또 어떤 데는 어떻게 해요? 내려갈 때 이완, 올라올 때 같이 누르고. Pelvis는 앞뒤 rotation motion 아닙니까? 그래서 내려갈 때 저항입니다. 올라올 때 이완, 내려갈 때 저항, 올라올 때 이완. 이렇게 또 해주시고, 그 다음에 어떻게 해요? 올라올 때 누르시고 내려갈 때 이완, 올라올 때 같이 누르시고 내려갈 때 이완, 또 테이블 올라올 때 같이 누르시고. 오케이. 두 방향 모두 다 해주시고, 만약에 양쪽 SI joint fixation이 있다. 그러면 어떻게 해요? 오른쪽도 하고 왼쪽도 하고 하시면 되는데, 그렇게 하지 마시고 전 또 하는 방법 어떻게 해요? 양쪽 손을 동시에 내려갈 때 오케이 저항, 올라올 때 이완, 내려갈 때 저항, 올라올 때 이완. 오케이. 이렇게, 그죠? 이렇게. 아니면 그 다음 또 어떻게 해요? 올라올 때 저항, 내려갈 때 이완, 올라올 때 같이 compression, 내려갈 때 이완, 올라올 때 같이 compression. 오케이. 양쪽 방향 다 해주시면 됩니다. 자, 이번에는 어떻게 해요? PSI에서 contact해서 움직여줬죠. 그 다음 이번엔 언제예요? ECR tuberosity도 해주셔야 됩니다. ECR tuberosity 보시기 쉽게 제가 이쪽 방향 해드릴게요. 내려갈 때 오케이. 같이 올라올 때 이완, 내려갈 때 누르시고 올라올 때 이완. 아니면 양쪽 다 보여드리겠습니다. 누르고 이완, 내려갈 때 같이 pressure, 올라올 때 이완. 자, 그 다음 또 반대로 어떻게 해요? 올라올 때 누르시고 내려갈 때 이완, 올라올 때 누르시고 내려갈 때 이완, 올라올 때 compression, 내려갈 때 release. 오케이. 이렇게 PSIS contact, ECR tuberosity contact 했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pelvis에서 꼭 하나 같이 달아주셔야 되는 게 뭡니까? Hip joint입니다. Hip joint에는 어디에 contact 하느냐 하면 양쪽 뭐 thenar, hypothenar 상관없습니다. 이쪽으로 어떻게 해요? 대전자, great trochanter입니다. Great trochanter를 잡으시고 내려갈 때 누르시고 올라올 때 이완, 내려갈 때 저항, 올라올 때 이완. 같이 누르시고 이완, 누르시고 이완. 이번에도 어떻게 해요? 반대로 한번 해볼게요. 테이블이 올라올 때 저항, 내려갈 때 release, 올라올 때 저항, 내려갈 때 release, 올라올 때 저항, 내려갈 때 release. 오케이. 이렇게 해가지고 전체 full spine stretching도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Longitudinal, 종축 traction, 그 다음에 대각선 traction, 그 다음에 어떻게 해요? 분절별, cervical, 그 다음에 thoracic, T1, T2, L5까지, 그 다음에 pelvis, PSIS, 이제 ischial tuberosity, greater trochanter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spine 전체를 갖다가 스트레칭 시킵니다. 이때는 spine뿐만이 아니고 어떻게 해요? Muscle, erector spinae, serratus anterior, 그 다음에 rhomboid, 그 다음에 어떻게 해요? Core muscle. 전체 우리 back muscle부터 시작해가 전체가 다가 스트레칭이 됩니다. 자, 요렇게 하시고 난 다음에 이번에는 뭐가 남았습니까? 우리가 흉곽도 하긴 했습니다. 그죠? 우리가 호흡이 잘 안 되거나 아니면 호흡할 때 흉곽의 움직임이 좀 제한이 있거나 이럴 때 흉곽도 같이 해줘야 됩니다. 흉곽 해주실 때 어떻게 해요? 우리 자, 테이블 이번에 옆으로 tilting 시키겠습니다. 테이블이 움직이면서 tilting 시킬 때는 반드시 테이블 위에 중립 포지션을 올라올 때 테이블 tilting 시키죠. 이 자체만 가지고도 어떻게 해요? 우리 옆구리 있는 쪽에 스트레칭이 되겠죠. 그죠? 그러니까 이렇게 해놓고 하셔도 좋고 가만히 계셔도 좋지만은 우리가 매뉴얼로 어떻게 해요? 요 가슴을 잡고 pelvis를 잡고 언제 내려갈 때 같이 당겨주는 거죠. 위로 밀어주고 테이블 내려줍니다. 그죠? 그럼 옆에 더군다나 core muscle하고 복직근부터 시작해갖고 외복사근, 내복사근, 그 다음에 serratus anterior, 그 다음에 어떻게 해요? 늑골, 이 전체가 다 스트레칭이 되겠죠. 광배근 전체 근육이 다 스트레칭이 됩니다. Rib cage 잡으시고 내려갈 때 스트레칭, 올라올 때 이완, 내려갈 때 스트레칭, 올라올 때 이완, 내려갈 때 스트레칭, 올라올 때 이완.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늑골을 한 번 더 스트레칭 시켜주시고 요거보다 조금 더 힘이 파워풀하게 좀 들어가는 거 그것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그때는 thoracic piece를 올립니다. 그죠? Thoracic piece를 올리고 foot belt를 내리시고, 자, 이때는 옆으로 한번 누워보세요. 벽 쪽으로 보시고, 오케이. 자, 환자를 옆으로 눕힙니다. 옆으로 눕혀 놓으신 상태에서 팔을 갖다가 머리 쪽으로 뻗어가 발을 잡게 하죠. 약간 스트레칭 시켜 놓으신 상태에서 이렇게 놓으신 상태죠. 이렇게 놓으신 상태에서 어떻게 이쪽 옆구리, 늑골, 근육 스트레칭 시키게 됩니다. 자, 한번 작동시켜 볼게요. 오케이, 이렇게 되죠. 이렇게 환자가 가만히 붙들고 있어도 되지만은 제가 좀 더 어떻게 해요? 내려갈 때, 테이블 내려갈 때 조금 더 저항을 주는 겁니다. 그러면은 똑같은 근육, 흉곽, 조인트인데 엎드린 상태에서 테이블 tilting 시킨 것보다는 조금 더 파워, 힘 좀 더 들어가겠죠. 언제 또 한번 이렇게 쓰시면 좋겠습니까? 척추측만증, 그죠? 척추측만증 언제요? 오른쪽에 concavity가 돼 있을 때, 그죠? Convexity가 있을 때는 이 테크닉 절대 쓰시면 안 되겠죠, 그죠? 만약에 오른쪽에 convexity가 돼 있을 때면 어떡합니까? 바꾸시면 되는 거죠. 그러니까 팔을 뻗어 올리는 쪽에 어떻게 해요? Concavity, 오목한 부분 있을 때, 척추측만증 있을 때도 엎드린 상태에서도 그래 하고 옆으로 누운 상태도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리엔더 테이블을 이용해 가지고 스트레칭을 시키는 마지막 단계. 아마 어느 쪽에서도 리엔더 테이블 할 때 포지션이 거의 prone position, 99%가 prone position입니다. 그죠? 근데 저는 어떻게 side position에서도 하고 supine position에서도 합니다. Supine position도 굉장히 중요한 효용, 효과, 기능이 발현될 수 있습니다. 자, supine position을 할 때는 이 headpiece가 우리 prone position에서는 20도, 25도, 또 25% 정도, 30% 내리라고 돼 있죠. 근데 요거는 내리면은 어깨에 굉장히 무리가 많이 갑니다. 그래서 요거는 처음에 시작할 때는 수평 아니면은 어떻게 해요? 약간 오히려 어디 extension 상태 또 좋습니다. 누구한테 좋겠습니까? Round shoulder나 이런 환자들 있죠. 오히려 완전 수평을 하거나 머리 headpiece 내려버리면 엄청난 그 로딩이 어깨에 걸리게 돼요. 그래서 오히려 약간의 달려있는 상태, extension 상태가 좋을 수도 있다. 그거 하나. 그 다음에 마찬가지입니다. 손 뻗는 것도 prone position 때보다는 팔을 더 좀 뭐야 적게 당기시라. 그렇죠? 굽혀 있는 거 좀 더 elbow를 좀 더 굽혀놓고 하시라. 그 다음에는 차츰차츰 headpiece를 내리시는 것도 괜찮아요. 그렇게 하시고 그 다음 단계 왔을 때는 요 정도 내리시고 그 다음 단계는 또 요 정도 내리시고 차츰차츰 내리시는 게 좋은데 prone position에 있는 것처럼 headpiece를 처음부터 내리시면 절대 안 된다. 그거 하나 제가 말씀드리고, 자, 이렇게 해서 제가 한번 작동시켜 보겠습니다. 밑으로 우리 조금만 더 내려오셔야 되겠어요. 오케이. 마찬가지 포지션을 자, 작동시킬게요. 이렇게 해서 몇 분을 할 거냐, 이거는 환자에 따라서 다릅니다. 그죠? 1분 하셔도 좋고 2분 하셔도 좋고 상황에 따라서는 조금 더 하셔도 좋고. 자, 언제 이걸 하시는 게 좋겠습니까? 물론 앞쪽 근육 또 spine의 움직임 이것도 좋겠죠. 이렇게 하면은 허리도 어떻게 돼요? 만곡을 만들어주는 게 됩니다. 그죠? 요때도 머리가 약간 뒤로 신전시켜 놓으시면은 굉장히 좋습니다. 그러신 상태에서 하는데 요때는 어떤 케이스? 디스크도 좋습니다. 척추측만증도 좋아요. 그리고 또 어떻게 해요? 아까 말씀드렸듯이 그 round shoulder가 있거나 forward head carriage가 있거나 아니면 어떻게 해요? 그 자세가 구부정한 자세 있지 않습니까? 그런 자세가 있는 환자들한테 이 테이블 치료가 무조건 하고 들어가시는 게 좋다. 보통 보면은 compression fracture 있을 때 좀 더 압이나 이런 걸 갖다가 이완시켜주고 하기 위해서 요 급성은 절대 아니죠. 예, 만성의 경우 이런 것도 가미해 주시면 어깨를 펴는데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됩니다. 척추측만증도 prone position 하지만은 supine position에서 이렇게도 많이 활용한다. 그걸 제가 팁을 드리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여러분들하고 리엔더 테이블을 가지고 스트레칭 하는 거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았습니다. 자, 이어서는 우리가 이제 mobilization 그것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